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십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찬양의 능력입니다. 오늘 찬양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우리가 사전을 한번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아름답고 훌륭함을 크게 기리고 드러내는 것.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제 찬양, 교회에서 찬양 그러면 노래로 하는 거예요. 가사를 통해서 곡조에 붙여서 목소리로 찬, 부르는 거, 노래를 찬양이라고 우리가 국한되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그 성경에서 말하는 찬양은, 넓은 의미로의 찬양은 하나님을 높이고 드러내는 것, 그것이 다 찬양이에요. 그리고 작은 의미로는 우리가 어, 노래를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마하나임 찬양단이 찬양을 앞에서 이제 목소리로 또 악기로 하는 모든 것을 이제 찬양이라고 그래요. 넓은 의미와 좁은 의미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성경에서 말씀할 때에 찬양이라는 것이 어디든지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기도할 때도 그 찬양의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제 저런 거 배웠죠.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하신 그분을 찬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감사, 그 다음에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죄를 잘못한 거 고백하고, 그 다음에 중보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간구는 나를 위해서 간, 기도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가운데가 죄의 고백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뭐 어, 누구를 위해서, 또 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순서가 그렇게 한다 그러면 제일 마지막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고 우리 기도할 때에도 찬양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을 이제 기도할 때는 뭐 우리가 노래로 하는 건 아니죠. 그냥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 기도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설교하면서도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을 높이잖아요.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하셨습니다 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이제 작은 의미로 찬양이라고. 보통 우리가 그래서 찬양 그러면 넓은 의미보다는 우리가 노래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찬양의 능력에 대해 생각해 보는데요. 어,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들을 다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다 지으셨어요. 그래서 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 할렐루야, 할렐루야라는 의미도 뭐냐면 할렐루가 뭐냐면 어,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이에요. 하, 그 히브리어로 할렐루가. 그 다음에 야가 뭐냐면 하나 여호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사야 뭐, 뭐 예레미야 그러면 제일 끝에 여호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시면 돼요. 누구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 너희가 너희가 여호와를 찬양해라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여, 하늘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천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든 군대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삼 절의 말씀에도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라. 많은 밝은 별들아 그를 다 찬양하라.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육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읽어드리면 그것들이 여호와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라. 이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명령하심으로 그 모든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다. 하나님께서 그 이 땅에 법들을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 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찬양, 찬양하는 걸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래서 새들이 뭐 그 다음에 해와 달, 별들이 노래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보시면 태양이나 뭐 지구 돌아가는 걸 보잖아요. 어떻게 조금만 가까이 있어도 지구가 뜨거워서, 조금만 더 멀어져도 추워서 못 사는. 그런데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그 법을 정하셔서 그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자전을 하면서 공전을 하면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정하셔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시편 백사십팔 편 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그러잖아요. 만물도 그렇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때가 되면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번성해 나가는 걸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만물이 찬양하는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찬양하는 근거가 더 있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이 땅에 생명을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에요. 그렇죠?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시는 것도 감사한 거죠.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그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할 제목이 있어요. 이것에 대한 감사를 우리가 찬양 찬송 백, 삼백사 장의 말, 그 가사를 보면 이렇게 가사 돼 있죠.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은 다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일 절의 말씀은, 일 절의 가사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고, 이 절에는 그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기록해 보려고 했더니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하늘, 그러니까 쉽게 지금 얘기하면 하늘을 그 노트 삼아서 공책 삼아서 기록하려고 그랬는데 다 기록할 수, 그 바다를 먹물 삼아서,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삼아서 기록하려고 했더니 다 기록할 수 없더라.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넓고 크고 깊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고 고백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이 그거잖아요. 저 사람이 얼마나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인가. 그것은 뭐냐면 그 신앙이 깊어지는 거죠. 그럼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크기를, 그 깊이를, 그 넓이를 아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입술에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 찬송 가사를 썼던 그 작사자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 다 기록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록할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도 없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라고 그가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인생의 제일의 목표가, 제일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사람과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수단이 뭐냐면 만물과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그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을 날마다 누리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찬양하는 자들에게 어떤 은혜가 있었는가? 찬양할 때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 빌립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전하는데 누구를 만나냐면 이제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났어요. 그래서 막 따라오면서 막 그러니까 불쌍해서 귀신 들린 여종의 그 귀신을 쫓아줬어요. 그런데 그 쫓아줬는데 그 귀신 들린 여종 때문에 돈 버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귀신 들리면 이제 알잖아요. 뭐 얘기를 하고. 그 때문에 돈을 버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 바울을 고발해 버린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바울 때문에 이제 돈을 못 벌게 됐으니. 그래서 바울이 이제 거기에 이제 잡혀가 가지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이십이 절에 무리가 일제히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서 벗기고 매를 치라. 그래서 바울이 많이 친 후에 옥에 갇혔다는 거예요. 그 바울을 고발하니까 상관들이 옷 찢고 그 다음에 매를 쳐라 그러니까 바울이 어, 바울과 실라가 이제 엄청 많이 맞았어요. 그리고 이제 감옥에 가둔 거예요. 그 사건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가둘 때에 어떻게 가뒀냐면 이십삼 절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고 난 다음에 이십사 절에 보면 이십사 절 한번 볼까요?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그 착고가 착고에 채웠다라는 것이 뭐냐면, 우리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런 거예요. 여기다 발을 딱 집어넣어서 이렇게 탁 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성충 춘향전 볼 때 춘향이가 발에 이렇게 묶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발에 묶여 있고 목, 목에 차는 것도 말고 발에 묶이는 거. 그게 묶어가지고 이제 감옥에 갇힌 거예요. 왜? 도망갈 거 이제 행동을 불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감옥에 이제 갇혔어요. 착고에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고랑이죠. 뭐 쇠로 있으면 쇠고랑이고 나무로 있으면 나무 고랑에 이렇게 차여서 이제 감옥 갇힌 거죠. 그랬을 때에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요? 심히 매를 맞았어요. 그리고 저녁이 됐어요. 통증이 다 아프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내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아, 그 귀신 들린 그 어린 여종을 그거를 안 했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맞았으니까 지금 감옥에 끌려왔으니까 아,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나? 아, 그래도 그 귀신 들린 그 아유 구해 줘야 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근데 내가 왜 그랬지? 그리고 뭐 이 통증도 밀려오니까 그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보통 했을 거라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까요? 만약에 전도하다가 맞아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아, 많이 맞아갖고 아파요. 그럼 아우 아프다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laughs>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여기 막 찢어졌네. 아, 여기도 찢어졌네. <laughs> 그랬을 거 아니에요. 저도 여기 그 새벽 기도하고 일어나다가 여기 콕 쪄가지고 여기 찍고 난 다음에 계속 이렇게 막 보고 있어요. <laughs> 빨리 안 낫나 그러고. 그냥 아프면은 막 어디 찢어졌나 막 볼 거 아니에요. 그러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대부분. 근데 바울은 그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인들이 듣더라. 죄수들이 듣더라. 그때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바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왜? 사람은 어느 자리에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우리가 노래로 찬송으로 노래 찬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도도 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될 때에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인도, 인도하실 줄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또 모든 걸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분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실 것을 알고 감사하면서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 그런 거예요. 내가 이 감옥에 있어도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내가 매를 맞고 내가 상처를 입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그런데 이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 큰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갑자기. 그러면서 옥터가 막 흔들리고 문이, 그 문이 그 감옥 문이죠. 감옥 문이 그 탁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착고에 묶인 것이 다 풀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 찬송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이뿐만 아니라 이건 신약 시대였지만 구약 시대 때에 우리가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남유다의 왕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동쪽에 있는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여호사밧을 치러 올라왔어요. 역대하 이십 장의 내용이에요. 근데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전쟁터로 나갑니다. 전쟁터로 나가는데 여호사밧이 그 왕이 어떤 일을 행동을 하냐면 아주 평범하지 않는 행동을 합니다. 그 행동이 뭐냐면 사람들에게 다 모아갖고 어떤 일을 하냐면 그 찬양대를 이제 모집을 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 백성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게 하였더니. 그렇게 이제 전쟁하기 전에 기도하고 금식하고 이런 걸 했죠. 근데 군대를 끌고 가는 거야. 그런데 그 이 군대들 앞에다가 찬양대를 세우는 거죠. 그리고 그들 앞에서 찬양을 하는 거야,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냐면 이십이 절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 이십삼 절까지 시작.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이 멸한 후 그들이 서로 쳐 죽였다. 무슨 말이냐면 찬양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이 서로 죽이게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찬양할 때에 어떤 일이냐면 마귀가 잠잠해지는 거예요. 찬양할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요. 찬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찬양할 때 우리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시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할 때에 우리 삶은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우리 찬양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찬양을 많이 듣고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 내가 노래를 한 찬양이 노래인데요. 노래인데 나는 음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많이 들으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그 노래를 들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걸 흥얼거리잖아요. 차 타고 가는데 라디오를 버스에서 라디오를 틀었어요. 그런데 막 유행가를 막 계속 틀어줬어요. 그 나도 내리, 내리고 가다 보면 그 유행가 음을 따라, 따라서 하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 <laughs> 내가 왜 그러지? 그랬더니 이게 그 계속 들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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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을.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우리가 뭐 티비에서 어, 듣는 프로그램에서 트로트를 듣다 보면은 그 자연스럽게 따라서 하잖아요. 나도 모르게. 그런데 우리가 찬양을 자, 자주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 찬양의 곡조, 그 찬양의 가사가 우리 입에서 흥얼흥얼 거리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훈련이 필요해요.
복음송 찬양을 많이 듣기 위해서 티비에도 기독교 방송을 틀어서 찬양도 열심히 많이 들으시고, 그 다음에 운전할 때에도 우리 극동방송 들어서 찬양을 들으시고 그렇게 들으시라. 저는 뭐 기독 방송이나 이 그 이제 극동방송, 극동방송 방송 하나밖에 없으니까 우리 기독교 방송은 여러 채널 있잖아요. 그런데 뭐 설교하시는 거, 목사님들 설교하시는 거, 간증하는 거 이것보다는 찬양이 들리면 찬양을 틀어놔요. 왜냐면 그 찬양의 가사를 마음이 언짢은 일이 있어요. 기도가 안 되죠. 기도가 안 되면 그래 그때 찬양을 들으시라. 찬양을 들으시다 보면 그 마음이 정돈이 돼요. 그리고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찬양이 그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의 일입니다. 영국에 독일이 쳐들어와서 밤마다 공습을 하는 거예요. 폭탄을 매번 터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하에 가서 대피했습니다. 영국 사람들이. 근데 그 속에서 대피해서 뭘 했냐면 찬양을 불렀어요. 폭탄이 떨어지는 순간에도 두렵지만 그들이 찬양을 불렀어요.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했는데 그때 그 마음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셨다는 거예요. 폭탄이 떨어지지만 마음속에 평안을 얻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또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이 전쟁은 꼭 승리하게 될 거라고 하는 그 마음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영국이 승리했잖아요. 왜냐하면 찬양은 우리의 상황 속에서 찬양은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리고 찬양을 듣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확신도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뭐 내가 찬양을, 내가 뭐 노래를 이게 잘한다, 음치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 찬양하는 거 자꾸 들으시면 되는 거죠. 듣다 보면 이제 그 음원에 맞춰서 부르고, 우리 청년들이 찬양을 앞에서 인도하면 같이 찬양도 하고 같이 하고, 몰라도 아니 나 잘 모르는 곳인데 아니면 같이 따다 하다 보면요, 그게 이제 가사가 익혀지는 거예요. 하다가 익혀지고, 그리고 그 가사의 내용이 또 자꾸 하다 보면 내 마음속에 한 번 부르고 두 번 부르고 하면 그 가사가 막 확신이 되게 다 주시고, 또 은혜도 주시고, 또 마음의 평강도 주시고 하니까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찬양의 은혜를 경험하고 찬양의 능력을, 우리가 찬양을 많이 듣고 많이 하심으로 찬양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